칠 번. 전체 집합 U의 부분집합 A는 원소의 개수가 사, 그리고 합이, 모든 원소의 합이 십칠이다. 상수 K에 대하여 집합 X 플러스 K bar X가 A의 원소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어, 요거는 모의고사 기출이네요. 쌤이 기억나는데 모의고사 기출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A 교집합 B의 원소가 삼과 오이고 A 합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이 삼십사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집합 A의 원소는 그러면 삼과 오를 가지고 있을 거야. 삼, 오, 그 다음에 뭐 A, B 요 정도로 한번 더 볼까? 자, 그리고 모든 원소의 합이 십칠이라고 했기 때문에 삼 더하기 오 더하기 A 플러스 B 한 개 십칠이라서 A 플러스 B는 뭐가 될까요? 팔 넘어가면 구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럼 집합 B는 A의 모든 원소에 대해서 거기다가 K만큼 더한 것을 원소로 가겠다. 그러니까 X 플러스 K가 원소이니까 삼 플러스 K, 그 다음 오 플러스 K, 그 다음 A 플러스 K, 그 다음 B 플러스 K. 요게 지금 집합 B가 될 거예요. 자, 그런데 A 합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이 삼십사라고 했고 교집합이 삼, 오라고 했어. 일단은 B의 원소의 합도 한번 구해볼까? B의 원소의 합은 삼 더하기 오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사 케이 이렇게 되겠죠? 그죠? 자, 그러면 이 부분이 얼마야? 이 부분이 십칠이야. 원래 십칠이었으니까. 그러니까 십칠 플러스 사 케이가 집합 B의 원소의 합이에요. 자, 근데 생각을 해봐요. 벤 다이어그램을 이렇게 그렸을 때 우리 원소의 합을 S, A, A의 원소의 합을 에스에이고 그 다음에 B의 원소의 합을 에스비 이런 식으로 표현하자고 하면 합집합의 원소의 합은 일단 A의 원소의 합을 구하고 B의 원소의 합을 구해. 그러니까 A라는 부분의 원소의 합과 B의 원소의 합을 다 구하면 A 교집합 B는 한 번 더 세진 거니까 한 번 빼요. 중복되는 거니까요. 그래서 A 교집합 B의 원소의 합을 빼면 되겠죠. 근데 내가 얘네들을 다 K에 대해서 나타낼 수 있거든. 합집합의 원소의 합은 삼십사라고 해줬고요. 그 다음 A의 원소는 십칠이라고 했고요. 그 다음 B의 원소의 합은 어, 아까 십칠 플러스 사 케이로 구했어요. 그 다음에 A 교집합 B의 원소의 합은 팔이겠네요. 그쵸? 자, 그래서 요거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요거 넘어가면 십칠이고 팔 넘어가면 이십오가 십칠 플러스 사 케이 이렇게 될 테니까 사 케이는 또 팔 이렇게 되겠네요. K 값은 이입니다. 오케이?
자, 그러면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곱 구하라고 했는데 A랑 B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삼, 오, A, B가 될 거고 그 다음 집합 B는 오, 칠, 그 다음 A 플러스 이, B 플러스 이가 될 거예요. K가 이니까. 자, 그럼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이가 지금 교집합이 삼, 오여야 되는데 오는 있는데 삼은 없지. A 플러스 이가 삼이라고 하면 A는 일일 거예요. 맞죠? A는 일일 거고 아까 A 플러스 B가 구라고 했기 때문에 B는 팔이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집합 A가 완전히 정해집니다. 삼, 오, 일, 팔 이렇게 되겠죠? 그래서 모든 원소의 곱을 구하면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일 곱하기 팔 해주면 되니까 백이십 이렇게 되겠습니다.